안녕하세요. 인생진료소입니다. 오늘은 꼭 드려야 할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가장 마음이 무거워지는 순간이 있어요. 바로 아무렇지도 않게 지내시다가 뒤늦게 췌장암 진단을 받고 오시는 경우입니다. 처음엔 소화가 안 되는 줄만 알았대요. 어깨가 뻐근해서 정형외과부터 다녀오셨대요. 그런데 알고 보니 췌장에서 이미 암이 자라고 있던 겁니다. 혹시 주변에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등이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췌장암이래. 살이 빠지길래 다이어트가 잘 되나 했는데 알고 보니 암이었다더라.
이게 그냥 남의 이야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췌장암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정도로 조용히 그러나 무섭게 다가오는 병입니다. 초기엔 거의 증상이 없고 등 통증이나 소화불량처럼 흔한 증상으로 착각하기 쉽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직접 만난 환자분들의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췌장암이 몸에 보내는 아주 조용한 신호들 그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적어도 그 경고를 놓치지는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각 신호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왜 무서운지를 조금 더 깊이 있게 설명드릴 예정이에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꼭 필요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꽃집을 운영하시던 68세 이정선 여사님이 처음 제 진료실을 찾으셨을 때 겉보기엔 참 정정하신 분이셨어요. 허리를 꼿꼿이 펴고 웃는 얼굴로 들어오셨지만 진료가 시작되자 표정이 조금씩 무거워졌습니다. 요즘 아침마다 등이 너무 아파요. 자고 일어나면 날개뼈 아래쪽이 뻐근하고 무거워서 일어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침대에서 바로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이정선 여사님은 처음엔 이게 단순한 근육통이거나 나이 들어 생기는 자연스러운 증상이라고 생각하셨다고 했습니다. 꽃집 일이 늘 손과 어깨, 허리에 무리가 가니까 그 탓이라 생각하셨던 거죠. 파스를 붙여보고 마사지도 받아봤지만 통증은 계속됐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제가 주목한 건 다음 말씀이었습니다. 식사하고 나면 더 아파요. 밥을 먹고 나면 등이 뻐근하게 당겨오고 한참을 쉬어야 가라앉아요. 췌장은 등 쪽, 복부 깊숙한 곳에 있는 장기입니다. 그래서 췌장에 문제가 생기면 단순한 복통이 아니라 등 통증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와 관련된 통증이라면 그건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사님은 최근 몇 달 사이 체중이 4kg 가까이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다이어트를 한 것도 아니고 식사량도 예전과 비슷한데 말이죠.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CT 검사를 진행했고 결과는 안타깝게도 췌장 몸통 부위에 3.5cm 크기의 종양이었습니다. 다행히 아직 전이는 없었고 수술이 가능한 상태였기에 빠르게 치료를 결정했습니다. 수술 후 회복하신 여사님은 다시 꽃집 일을 시작하셨고 어느 날 진료실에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병원 안 왔으면 어쩔 뻔했을까요? 꽃 향기도 못 맡고 병원 침대에만 누워 있었을지도 모르죠. 지금은 꽃이 예전보다 더 향기롭게 느껴져요. 그 말씀이 저에겐 너무나도 큰 보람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자주 등이 뻐근하거나 식사 후 등 쪽으로 통증이 퍼지는 느낌이 있으신가요? 그냥 나이 탓, 피로 탓으로 넘기기 쉽지만 췌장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체중이 줄고 피로감까지 함께 느껴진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61세 강정우 사장님은 부산에서 30년 넘게 횟집을 운영해 오신 분입니다. 손님들과 농담도 잘하시고 항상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 동네 사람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많으셨죠. 그런데 어느 날 단골 손님 한 분이 농담처럼 툭 던진 말이 시작이었습니다. 사장님, 요즘 술 많이 드셨나 봐요. 얼굴이 좀 노래요. 그 말을 듣고 웃으며 넘기시려다가 집에 돌아가셔서 거울을 보신 순간 깜짝 놀라셨다고 합니다. 실제로 얼굴빛이 누렇게 변해 있었고 심지어 눈 흰자위까지 노란빛을 띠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며칠 더 지켜보셨지만 증상이 점점 심해졌고 결국 부인의 권유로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진료 중 강 사장님의 피부색을 보고 곧바로 혈액검사와 복부 CT 촬영을 권유했습니다. 검사 결과는 췌장 머리 부위에 2.8cm 크기의 종양이 발견됐습니다. 이 부위에 암이 생기면 담즙이 내려가는 통로인 담관을 눌러 막아버리기 때문에 담즙이 체내에 쌓이면서 황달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간이 안 좋은 줄 알았어요. 술을 마시긴 했지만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죠. 강 사장님은 황달 외에는 통증도 없고 소화도 잘 되고 있어서 더욱 놀라셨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점이 췌장암의 무서운 점입니다. 통증 없이 피부색만 변하는 초기 증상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다행히 수술이 가능한 상태였고 빠르게 휘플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수술 후 회복도 순조로웠고 현재는 가게도 다시 열어 건강히 운영 중이십니다. 몇 달 후 외래 진료 때 강 사장님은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손님 말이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말 한마디가 제 목숨을 살렸네요. 이제는 손님들 얼굴빛도 더 잘 살펴보게 됐어요. 여러분, 혹시 거울을 봤는데 눈 흰 자위가 노랗게 변해 있거나 피부색이 전보다 탁해 보이진 않으셨나요? 주변 사람들이 피곤해 보여요. 혹은 얼굴이 노랗네요. 라고 말한 적은 없으신가요? 황달은 대부분 간 문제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췌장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피부나 눈이 노랗게 변했는데 특별히 다른 증상이 없다면 그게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병원을 찾아야 하는 시기일 수 있습니다. 조기 발견이 췌장암을 이기는 유일한 길입니다. 작고 사소해 보이는 변화도 놓치지 마시고 건강의 신호를 귀담아 들어주세요. 65세 윤재경 선생님은 전북 익산에서 30년 넘게 초등학교 교사로 재직하시다 정년 퇴직하신 분입니다. 성품이 온화하고 정리정돈을 잘하시는 분이었고 퇴직 후에는 아내와 함께 손주들을 돌보며 여행도 다니며 누구보다 건강하게 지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정기 건강검진 결과에서 예상치 못한 수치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혈당이 180을 넘었습니다. 윤 선생님은 처음엔 검사가 잘못된 줄 아셨다고 합니다. 저는 평생 당뇨 걱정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단 걸 좋아하지도 않고 가족 중에도 당뇨 있는 사람이 없는데요. 놀란 건 본인보다 아내였습니다. 당뇨라는 단어 자체가 낯설었던 두 분은 당장 약을 복용하고 식이조절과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도 혈당은 잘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피로감은 점점 심해지고 윤 선생님은 점점 식욕을 잃어가셨습니다. 진료 중 제가 조심스럽게 여쭈었습니다. 혹시 입맛이 예전 같지 않거나 좋아하시던 음식에서 갑자기 손을 떼신 건 없으세요? 윤 선생님은 잠시 생각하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아침마다 커피를 꼭 마셨거든요. 근데 요즘은 냄새만 맡아도 속이 울렁거려요. 삼겹살도 한 입도 못 먹겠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췌장을 떠올렸습니다. 당뇨가 생긴 원인이 췌장 기능 저하 때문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밀 검사를 의뢰했고 복부 CT에서 췌장 꼬리 부위에 2.2cm 크기의 종양이 발견됐습니다. 초기 췌장암이었습니다. 조기에 발견된 덕분에 수술로 종양을 제거할 수 있었고 수술 후에는 놀랍게도 혈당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윤 선생님은 진료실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운이 좋았던 거죠. 당뇨는 평생 안고 가야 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제 몸이 보내는 구조신호였더라고요. 여러분, 최근 갑자기 당뇨 진단을 받으셨나요? 당뇨약을 먹어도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거나 원래 좋아하던 음식에서 갑자기 손을 떼게 되는 변화가 있다면 그건 단순한 생활 습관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췌장은 인슐린을 만들어 혈당을 조절하는 매우 중요한 장기입니다. 그런데 그 췌장에 종양이 생기면 인슐린 분비에 문제가 생겨 당뇨병처럼 나타나는 것이죠. 특히 가족력도 없고 비만도 아닌데 갑자기 당뇨가 생겼다면 반드시 췌장도 함께 살펴보셔야 합니다. 췌장암 환자 중 일부는 암 진단 2, 3년 전에 이미 당뇨가 먼저 나타난 경우가 많습니다. 내 몸은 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아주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당뇨 역시 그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70세 박혜룡 어르신은 충북 청주에서 평생 농사일을 하며 살아오신 분입니다. 비록 나이는 있으셨지만 정직한 땀의 시간을 보내신 덕분인지 동네에서도 건강하고 성실한 어르신으로 통하셨습니다. 그런데 작년 가을 가족 모임에서 자녀들과 손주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 옷이 너무 헐렁해요. 얼굴도 많이 야위셨어요. 처음엔 어르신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셨습니다. 날씨가 더워 입맛이 좀 없었고 일이 줄어드니 자연히 살이 빠지는 거라 여긴 거죠. 그런데 석 달 만에 체중이 9kg나 빠졌고 허리띠를 세 구멍이나 줄여야 했습니다. 식사량은 예전보다 줄었고 식사를 해도 소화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아랫배가 자주 더부룩하고 가스가 자주 찼으며 가끔은 변이 기름지거나 이상한 냄새가 나기도 했습니다. 아내분이 병원에 가보자고 했을 때도 어르신은 손을 내저으셨습니다. 농사꾼이 어디 몸 사리며 사나? 좀 피곤한 거겠지. 하지만 가족들의 설득 끝에 병원을 찾으셨고 저는 어르신의 체중 변화와 소화기 증상을 듣고 바로 CT 촬영을 권유했습니다. 결과는 예상보다 심각했습니다. 췌장 전체에 종양이 퍼져 있었고 간까지 전이된 상태였습니다. 그 순간 어르신의 표정은 굳어졌습니다. 아내분은 옆에서 눈물을 훔치셨고 저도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수술은 어렵다는 결과였지만 항암 치료와 면역 치료를 병행하면 진행을 늦추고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는 희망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후 어르신은 치료를 결심하셨고 지금은 매주 병원을 오가며 꾸준히 투병 생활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외래 진료를 오실 때마다 꼭 챙기시는 것이 하나 있는데 바로 손자와 함께 둘이서 즐기는 장기판입니다.
요즘은 아침에 눈 뜨면 손자랑 한판 두는 게 낙이에요. 하루하루가 선물 같지요. 어르신의 말씀에 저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몸은 아프셔도 마음은 누구보다 단단하고 밝으신 분입니다. 여러분, 이유 없는 체중 감소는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 다이어트를 한 것도 아니고 생활 습관도 예전과 같았는데 체중이 3kg, 5kg, 10kg씩 빠진다면 그것은 몸이 보내는 분명한 경고 신호입니다. 특히 복부 불편감, 소화 불량, 변 상태 변화 등이 함께 나타난다면 단순한 위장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췌장은 등 뒤에 깊이 자리 잡고 있어 겉으론 잘 드러나지 않지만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체중과 소화에 큰 영향을 줍니다. 박혜룡 어르신처럼 살이 빠졌다는 이유 하나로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이유 하나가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되기도 합니다. 나는 괜찮겠지 라는 마음보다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 보자는 태도가 지금 내 건강을 지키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67세 신정미 사모님은 강원도 원주에서 아담한 펜션을 운영하며 살아가고 계십니다. 사모님은 손님들이 도착하면 늘 정성껏 직접 아침을 차려드리며 따뜻한 마음으로 대접하는 걸 가장 큰 기쁨으로 여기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 즐거웠던 일이 점점 부담스럽게 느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기름진 반찬을 조금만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돼요. 변에도 기름이 둥둥 뜨는 게 보여요. 처음엔 단순한 위장병인 줄 알고 약국에서 소화제를 사 드셨고 병원에 가서는 위내시경과 대장내시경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모든 검사 결과가 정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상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식욕은 점점 줄고 평소 잘 드시던 된장찌개나 생선구이도 입에 잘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속은 늘 더부룩하고 장가스가 차는 느낌이 계속되었고 하루하루가 무거웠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사모님의 증상을 듣고 판단했을 때 단순 위장 문제보다는 췌장 기능 이상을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복부 CT 촬영을 권유드렸고 검사 결과 췌장 몸통 부위에 약 2cm 크기의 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다행히 아직 초기 단계였고 수술로 완전 제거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고 회복 후 사모님은 다시 펜션 주방에 서 계셨습니다. 첫 외래 진료 날 밝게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만든 음식을 다시 손님들 앞에 낼 수 있다는 게 이렇게 감사한 일일 줄은 몰랐어요. 사모님의 그 따뜻한 눈빛은 아직도 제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췌장은 단순히 소화효소를 만드는 장기 그 이상입니다.
췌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소화가 잘 되지 않고 특히 기름진 음식 섭취 후 더부룩함, 잦은 가스, 기름변 설사 또는 변비 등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무서운 건 이런 증상들이 흔하고 가벼워 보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위장 문제겠지 하고 넘어가 버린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가 몇 주, 몇 달 지속된다면 반드시 췌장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신정미 사모님처럼 조기에 발견한다면 완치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를 놓치면 치료 시기를 놓치고 말기 진단을 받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혹시 요즘 예전 같지 않게 자주 더부룩하거나 기름진 음식이 부담스러우신가요? 변에 이상한 냄새가 나거나 변이 변기 위에 기름처럼 뜨는 걸 보신 적 있나요? 그런 사소한 변화가 바로 췌장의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내 몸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환자분들 중에 진료실에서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선생님, 저는 어떤 경우에 췌장암을 조심해야 하나요? 그래서 저는 늘 여쭙습니다. 혹시 담배 피우시나요? 술 자주 드세요? 배가 많이 나오셨거나 가족 중에 췌장암 환자가 계신가요? 왜냐하면 이런 요소들이 바로 췌장암의 고위험군 특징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흡연자입니다. 담배는 췌장암의 가장 강력한 위험인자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담배를 피우는 분들은 비흡연자에 비해 췌장암에 걸릴 확률이 두세 배 높습니다. 하루 몇 개비 정도로도 위험은 충분히 커집니다. 두 번째는 과도한 음주입니다. 술을 자주 드시거나 매일 마시는 습관이 있다면 췌장이 반복적으로 손상됩니다. 이렇게 생긴 만성 췌장염이 결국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발판이 됩니다. 세 번째는 복부비만입니다. 전체 체중보다도 복부에 지방이 몰려 있는 경우가 더 위험합니다. 내장 지방이 많을수록 췌장 주위 염증 반응이 자주 일어나기 때문이죠. 네 번째는 가족력입니다. 우리 집은 위암, 간암은 없어요 라고 하셔도 직계 가족 중에 2명 이상이 췌장암에 걸리셨다면 유전적 요인이 강하게 의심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1년에 한 번씩 복부 CT나 MRI 정밀 검사를 꼭 권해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최근 갑자기 생긴 당뇨병입니다. 특히 40대 이상인데 갑자기 당뇨병 진단을 받았고 가족력도 없고 식습관도 나쁘지 않은데 혈당이 잘 안 잡힌다. 이런 경우 췌장을 꼭 들여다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만성적인 소화불량, 변비, 체중 감소도 단순한 위장병으로 넘기지 마세요. 소화기 계통은 여러 장기가 연결돼 있기 때문에 췌장 이상이 위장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위에 해당하는 항목이 2개 이상 있다면 절대 방치하지 마시고 꼭 병원에서 검진 받아보세요. 췌장암은 조기 발견이 어렵기 때문에 예방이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당장 바꾸실 수 있는 생활 습관만 잘 지켜도 위험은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담배는 모든 암의 근원이지만 특히 췌장에 매우 나쁩니다. 피우고 계신다면 오늘부터 끊으셔야 합니다. 매일 술을 마시는 건 절대 좋지 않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 술자리를 갖는다면 횟수와 양을 줄이셔야 합니다. 술도 하루 한 잔 이내로 제한하세요. 브로콜리, 양배추, 토마토, 당근, 고구마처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은 췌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 기능도 돕습니다. 육류, 특히 가공육 소시지, 베이컨 등 튀김류는 줄이고 대신 생선, 두부, 콩류 같은 단백질로 대체하세요. 들기름, 참기름, 올리브오일 등 좋은 지방도 과하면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체중 관리와 꾸준한 운동. 복부비만 예방을 위해 주 3회 이상 30분 이상 걷거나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하세요. 계단 오르기, 스트레칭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40세가 넘으셨거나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1년에 한 번은 복부 초음파를 받으시고 필요시 CT나 MRI 검사를 통해 조기 발견 기회를 높이세요. 오늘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이야기는 바로 72세의 김만호 선생님 이야기입니다. 김 선생님은 경기도 평택에서 목공소를 운영하시던 분입니다. 손재주가 좋고 손자에게 나무 장난감을 만들어주는 것이 낙이었던 분이었죠. 그런데 4년 전 복통과 체중 감소로 병원을 찾으셨고 췌장암 3기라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종양이 크고 혈관을 감싸고 있어서 수술이 어렵다는 이야기를 듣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셨습니다. 진료실에서 김 선생님이 제게 이렇게 말하셨어요. 제가 만든 장난감을 제 손자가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직 만들어주고 싶은 게 정말 많은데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죠. 그 말씀을 들으며 저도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김 선생님은 그날 이후 삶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식단을 채소 위주로 바꾸고 기름진 음식은 손도 대지 않으셨습니다. 매일 새벽이면 뒷산에 오르며 산책을 하셨고 작은 나무 조각을 손에 쥐고 연필꽂이, 장난감 기차 같은 소품을 만들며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셨습니다.
2년이 지난 어느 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종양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수술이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은 겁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고 지금은 완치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김 선생님이 저에게 마지막 진료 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희망이란 건 멀리 있지 않더군요. 내가 나를 포기하지 않으면 삶은 그 보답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 환한 미소와 단단한 목소리가 아직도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주저 말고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몸은 늘 조용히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이 바로 예방이고 조기 발견의 첫걸음입니다. 췌장암은 분명 무서운 병입니다. 하지만 조기 발견과 꾸준한 치료, 그리고 긍정적인 생활 태도가 함께 한다면 분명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오늘 이야기가 누군가의 생명을 지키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가족 중에 비슷한 증상을 겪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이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작은 관심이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진심을 담은 건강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